어수리가 엄청 많이 군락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어수리 씨앗이 아주 잘 연걸었습니다. 아, 그리고 어수리가 엄청 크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여기가 이렇게 오래되었습니다. 저쪽에도 당귀가 세력이 좋습니다. 저기 분비나무에 분비상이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예쁜 분비상이 아직 더 키워야 됩니다. 비가 올려나 날씨가 거무튀튀한 게 흐립니다. 수리치들도 단풍이 다 들었고요. 단풍이 다 들어가는 가을산입니다. 곰치도 단풍이 들었습니다. 당귀가 두 개 보이시나요? 당귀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근데 벌써 꽃이 다 피어가지고 목질화가 되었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엄청 세력이 좋은 당귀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씨방이 다 맺혔고요. 뿌리는 목질화가 되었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력이 좋은 당귀가 당귀 씨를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당귀차나 당귀 백숙이나 물을 끓여 먹으면, 당귀차로 먹으면 겨울에 몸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도 당귀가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오르막을 올라오다가 이렇게 와, 표고버섯을 발견했습니다. 와, 잘 건조된 표고버섯입니다. 이야, 상태 괜찮습니다. 이야, 아, 맛있겠습니다, 이거. 와, 잡채도 괜찮고 된장찌개도 괜찮고 이쁜 아가들입니다. 자, 오, 이 반대편에도 표고버섯이 바글바글하네요. 와, 요 밑에도 있고요. 오, 저기도 보입니다. 잘 채취를 해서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굵지도 않은 나무입니다. 노루궁뎅이가 긴 수염을 늘어뜨리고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바싹 건조된 것 같고요. 아, 이쁩니다. 노랑 노루궁뎅이 버섯이 저 참나무 속에, 그 울타리 속에 자라고 있습니다. 하나가. 아, 참부채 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상태가 아주 깨끗하네요. 그리고 저기도 참부채 버섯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있습니다. 채취해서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 와, 저기 저게 뭡니까? 당귀를 채취하다가 자작나무를 올려다 봤더니 갓상황이 커다란 게 두 개 달려 있네요. 밑에 거는 더 크고요. 와, 내 머리보다 밑에 거는 내 머리보다 더 큰 자작 갓상황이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와, 오늘 너무 행제했습니다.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밤하늘의 별처럼 반짝여 꿈을 향해 달려가는 나, 두려움 없이 너와 함께면 세상 끝까지도 나갈래. 너의 눈빛이 나를 비춰. 사랑이란 불꽃이 타고 멈추지 않고 앞으로 가. 우리의 노래를 부를래. 힘든 날.
여기는 개당귀가 많이 자라네요. 어, 팔손이가 아니고 딱딱 벌어져서 여기 빨간 색깔이 있죠. 여기에 빨간 색깔. 야들이 개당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개당귀가 자라는데 요 갈라진 여기에 빨간 게 개당귀입니다. 개당귀를 캐서 드시면 응급실에 실려갑니다. 배가 아파서. 이렇게 참부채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그리고 여기도 큰 게 있고요. 어, 쟤들은 그리고 여기에 참부채버섯이 저 위에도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채취하여 물도 끓여 먹고 겨울에 하면 좋습니다. 당귀 백숙을 만들어 먹어도 좋습니다. 아주 국물이 맑고 깨끗하거든요. 참부채버섯이 자라는 것을 또 찾았습니다. 오, 아주 상태 좋습니다. 하나 따볼까요? <coughs> 보세요. 깨끗합니다. 보들보들 쫄깃쫄깃. 이것도 한번 따볼까요? 이것도 깨끗합니다. 오, 이렇게 깨끗한 참부채버섯이, 아이고, 떨어졌습니다. 아휴, 놔두고, 아이고, 저 위에도 있네요. 위에도 자라고 있고 저기도 있고 쭉 자라고 있습니다. 아이고, 찢어졌다. 채취해서 또 이동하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동자꽃이 때늦게 이렇게 하나 피어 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늦게 핀 동자꽃은 처음 보네요. 예쁘죠? 참 예쁩니다. 검은 비늘, 검은 비늘버섯이 바싹 건조되어서 이렇게 있습니다.